이 그림의 제목은 검은 반점이 있는 여자예요. 지금 외모 열등감의 마음을 표현하려고 그렸는데 그 외모 열등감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얼마나 아름다운지 표현한 거예요. 이 중에 한쪽이 이렇게 검은 반점이 있고, 그렇죠? 되게 아픈 여자야. 외모가 열등하고 너무 수치스럽고 이런데 받아들이면 아름답잖아요. 당당하고 자기의 어떤 열등미도 받아들이면 아름답다는 걸 표현한 그림입니다. 검은 반점이 있는 여자예요.